좋지. 레츠 좋지. 그래, 이 맛에 세차하는 거야. 자, 만취. 오늘은 제가 봄맞이 세차를 갑니다. 그러면서 뭔가 이제 뒤에 트렁크에 짐이 너무 많거든요. 세차도 할 겸 정리도 할 겸 봄맞이 세차.
그냥 보기에도 뭔가 이렇게 화면이 꽉 차네요. 뒤가 뭐가 많아서. <laughs>
봐봐요, 오빠 이거. <laughs> 지금 차를 안 탄 지 엄청 오래됐어요. 한 두세 달 정도 된 것 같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만신창이야. <laughs> 우리 레츠가 지금 만신창이야. 에어컨 필터도 갈고 지금 공기압도 지금 노란색 불 들어와가지고.
이게 일이 커지는 건 아닐까 <laughs> 싶기도 한데.
할 때 해야 되니까.
세차는 얼마 만에 하러 가시는 거예요?
기계 세차는 하긴 했어요. 기계 세차는 했는데 손 세차는 그것 때문에 한 것 같은데?
그때 촬영 때문에?
그때 이거 <laughs> 촬영 때문에? <laughs> 맞다! 촬영 때 했어. 손 세차 그때. 새로운 마음으로 올 때 세차했어요, 사실. <laughs>
트렁크 한번 혹시 오픈 가능한가요?
트렁크요? 뭐 이런 상황입니다. 네. 네.
What's in my car 한번 어떠세요?
What's in my car. 네, 알겠습니다. 여기구만. 셀프 세차. 아주 노랑노랑하니 예쁘네요. 해! 오픈하냐고!
저도 무서워요.
What's in my car. <laughs> 솔직히 말하면 너무 관리를 너무 안 해가지고 약간 민망해.
위법한 뭔가 들어있진 않잖아요, 그래도.
아, 그건 아니죠. 내 마음이 걸리지. 자, 오픈할게요. 발가벗었다, 발가벗었어. <laughs>
잠깐만, 이거 뭐예요?
블랙박스 막 그건데 <laughs> 이게 떨어져가지고 지금 여기다 놓으면 되나? 이 캠핑 그거, 캠핑 매트, 이거 타프, 이거 화롯대. <laughs>
아, 지금 바운더리 이만큼 잡으신 거예요?
그럼요. 이제부터 시작인데? 이거 이제 이불, 이건 벽에.
이것도 되게 좋아. 푹신푹신. 약간 라텍스 같은 느낌의 그, 예.
아, 라텍스 같은 느낌이다.
유명한 거 피더다운. 캠퍼들 보통 다 피더다운 많이 두 개가 있는데, 근데 이게 좀 더 커. 그래서 이거 많이 들고 다니지. 차박할 때는 좀 침구가 큰 게 좋더라고. 이게 파세코하고 헬리녹스하고 콜라보한 거.
그 저희 아지트에 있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건데 이제 컬러만 다른 거야. 이거 한정판으로 나온 조명. <laughs> 콜맨 120년. 엄청 밝아요. 엄청 따뜻하고.
가격대가 얼마예요? 한 번만 쓱 저희한테만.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어. 이게 약간 얼마야?
저희도 희소성.
요새 얼마야 이거?
아예 살 수가 없어요.
없어.
판매 완료, 재입고 불가.
이름 뭐?
근데 나는 짱마. <laughs> 자, 배드민턴. <laughs> 배드민턴 어떻게 한 판 해? 테니스. 한번 또 취미는 돌아오는 거야 편에서 한번. 이건 테이블. 이것도 테이블.
그건 뭐
테이블이요, 테이블.
아니, 테이블이 몇 개야?
아,
대가족이네, 대가족.
이제 지금 문제는 여기 있는 거를 다 꺼내야 돼요.
이게 뭐예요?
파워 뱅크, 인버터.
파워 뱅크? 아, 약간 전원 뭐 이런 거예요?
네, 이거는 이제 무시동 히터. 제가 이제 거의 차박을 안 해서, 근데 무게만 너무 차지하니까 이거를 좀 빼야 될 것 같아.
아, 이럴 줄 알았으면 <laughs> 괜히 정리하자고 해가지고 <laughs> 뭔가 할 거리가 엄청 많아.
왜요? 왜? 어?
<laughs>
이걸 어떻게, 이거를, 이게 밑에랑 연결돼 있거든요. 여기 드라이버 없겠지?
촬영 덕에. 촬영 덕에 좀.
여기는 짐을 진짜 너무 빼고 싶었어. 정리를 하니까 너무 속이 시원하군. 내가 갖고 온 게 있지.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나의 목걸이가. <laughs> 나의 목걸이가. 목걸이 찾음. 이게 약간 팔찌로도 쓰고 막 그랬던 거거든요. 득템, 자, <laughs> 가자, 집으로. 여기 있다.
<laughs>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이거 뭐야? 워셔해.
아, 음료수 이렇게 많이 나와.
그러니까 뒤에 음료수가 엄청 많이 나오네. 할몬드?
할몬드.
아니, 아까 보니까 썸네일 완전 레이야 미안해요, 진짜. 레츠야 미안해.
아니, 그래서 자기 차들은 얼마나 깨끗하셔서. 자, 한번 열어봐. 다 열어봐. 아니, 너무 남일같이 얘기하네. 잘 들려. 누가 자기의 욕한 거랑 똑같은 거야, 지금. 레치에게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었다. 약간 지금 숙제를 다 하고 있는 느낌이랄까? 밀린 숙제를 하고 있어. 고장났어, 이게.
뭐 있어요?
이게 빠져가지고. 낄 수가 없겠지, 지금?
진짜 레이야 미안해. <laughs> 레츠야 미안해.
<laughs> 미안해. 대충 꼈어.
오. 아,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아.
아, 괜찮아. 아, 어차피 이거 거기 기아 가가지고 부품 같은 거 해야 돼가지고 지금 나 라디오도 안 되거든. 원래 저기 위에 튀어나왔거든요, 이렇게?
네.
뿔처럼?
어디 갔어요?
꼬다리 어디 갔어?
주차하다가 날려먹었어.
아, 라디오 그 샤크.
날려먹었어.
언니는 차에 뭐 이렇게 꾸며놓고 하는 게 없네요?
난 순정을 좋아해. 그냥 클래식한 거 좋아해.
그 향 같은 거는 보통 하지 않아요? 차향?
향은 있어. 오베이인가? 약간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하나 넣어줘, 빨리.
어떤 느낌의 향이에요? 아,
난 시트러스한 거 좋아해.
아, 시트러스.
시트러스한 거. 자몽이나 오렌지 향 뭐 이런 거 있지.
응. 언니 차에 두고 다니는 선글라스도
이거. 그 전에 쓰고 온 거.
써?
이게 너무 가벼워. 이렇게. 가볍게 쓸 수 있는 거. 나는 약간 무거운 거 쓰면 뭐라 해야 되지? 어지럽다고 해야 되나? 머리가 아파가지고 가벼운 거 써야 되는데 이게 너무 좋더라고. 이거 자주 썼는데? 아마 거기 삿포로 편에 나올 거야. 이거 사는 거 나올걸? 너무 가벼운데? 약간 안 쓴 것처럼 가볍거든요? 마음에 드는데? <laughs> 와우. 이제 실내 세차하러 가면 될 것 같은데?
어? 이건 또 매트가 나왔네? <laughs> 에어건 한번 해야겠다. 이미 시간이 돌았어.
셀프 세차 처음이에요. 어? 셀프 세차 처음이에요?
아니야! 내 시간이 없다고, 시간이. 아니, 나는 이게 지금 빨아들이는 게 너무 약간 하찮달까? 나와주세요, 제발. 자, 나와주세요, 제발. 여기가 먼지가 많네. 많이 깨끗해졌어요.
많이 드세요.
네.
엄청 급해지시네요. <laughs>
손세차의 맛은 속전속결. 그래야 돈을 아낄 수 있다. 글래스 타월 있고 다용도 타월이 있네? 뭐가 달라?
글래스 타월은 유리 닦는 거고요.
별로, 응.
다용도 타월은 <laughs>
아니, 그러니까 글래스를 누가 모르냐고. 그러니까 뭐가 다를까 싶은 거지. 아, 얼마 안 쓸 것 같은데.
그러면 글라스는 사지 마시고
그치.
응.
그냥 다용도로 유리 닦으시면 돼요.
그치? 다용도니까 더 좋지 않아?
그쵸?
유리도 닦고 다 닦는 거잖아. 그지? 아우. 아, 이게 안 닦여. 확실히 오래돼가지고.
그 안전벨트는 왜 흘러내리는 거예요?
이거요?
네.
싸제라서 그렇습니다. 싸제의 맛이랄까? 그 기능은 제대로 해요. 네. 아, 뭐야, 너무 깨끗한 거 아니야? 내 차 아닌데? 내 차가 아닌 느낌이랄까? 그래, 이 맛에 세차하는 거야. 이게 열리는 거였어. 몰랐네. 아, 뭐가 이렇게 있어, 손잡이가. 열리는 거였네. 미안하다, 레츠야. 너무 무관심했다, 이런 부분. 미안. 근데 레이가 내가 진짜 고마운 건 고장이 좀 잘 안 나. 내 차는 고장이 잘 난 적이 없어. 왜냐면 지금 내가 7, 8년 탔는데 한 지금 7만 정도 됐거든? 그러니까 덜 탄 건 아니야. 왜냐면 짐도 많이 실는데도 불구하고 잔고장이 없이 아주 잘 굴러다니지. 너무 고맙지 뭐. 이제 짐만 다시 담으면 될 것 같아요. 테트리스를 시작해보죠.
망망.
이거부터 담아야 될 것 같아요. 이 테트리스를 잘해야 되거든. 좋아. 좋았어. 이제 저 텐트를 넣어야 돼요.
이게 몇 인용이라고 하셨지?
하나, 둘, 12인용.
나중에 우리 한번 자나요?
에?
스태프들 다?
거기 우리 앞에 있잖아요. 다음에 여기 캠핑 할까? 여기서? 어때?
아, 날씨 좋을 때 기가 막히네.
날씨 좋을 때.
저희 방에서 잘게요.
에이, 같이 자야지. 아, 여자들은 같이 텐트에 자든가.
좋아요.
한 발짝씩 늦어.
여기 있는 거 당근 다 하면 레이 한 대 사겠는데.
<laughs> 그럴 수 있죠. 안 다쳐.
누나 머리 맞지?
밑에 물 넣을 수 있을까? 드디어 이제 세차를 합니다. 요즘에 그거 하더라고. 고압건으로 살짝 한 다음에 스노우폼으로 얘를 불리는 거야. 자, 고압 세척. 자, 고압 세척. 한 번. 고압 헹굼. 아니, 고압 헹굼 말고 스노우폼, 스노우폼. 스노우폼! 야! 어! 와! 자, 이제 불린다. 어! 뭐야? 광란의 파티네. 여기 난리가 났네. 여기 난리가 났어.
언니 귀걸이 했어요. 거품 귀걸이.
어? 이걸 했어? 뭐 기분이 좋다. 깨끗해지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 여러분. 깨끗해진다. 마. 좋지. 레츠 좋지. 거의 다 된 것 같아. 이제 세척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고압 세척! 와우. 와우.
됐다. 아, 자, 됐어요, 됐어. 이제 닦으면 될 것 같아. 아주 개운하네, 개운해. 고압 세척으로 했더니 아주 요런 사이사이 흙먼지들이 다 떨어지네. 그냥 또 하는 것도 요런데 또 여기 요런데 또. 야, 오늘 아주 너 아주 아주 호강한다, 레이야.
이제 막 7년 막 이렇게 타고 다니면은 좀 다른 차를 탈까 뭐 이런 생각도 들 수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런 생각도 했어요, 사실. 근데 막상 또 생각을 해보면 차를 타는 시간이 별로 없거든. 우리가 개인적으로 끄는 시간이 활동하고 이러면. 제가 꿈의 차가 있어요. 포르쉐. 포르쉐 박스터가 저의 꿈의 카거든요. 아, 그래서 한번 드릴까 했는데 현실적이지 않다? 막 그런 생각 때문에 그냥 나중에, 좀 더 나중에 이제 세컨을 드리자 이런 마음으로 그래서 레이를 지금까지 타고 있습니다. 어느 댓글에 그런 댓글이 있어. 경수진 외제차 타는데 막 이러는 거여서 막 그런 거 뜨잖아. 막 경차 타는 연예인 막 이런 거 뜨잖아. 그래서 경수진 외제차 타고 다니는데 그래서 그거 보고 도대체 어디서 나를 본 거지? <laughs> 웃기더라고. 그래서 그래, 비슷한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 됐다. 세차 끝. 아, 깨끗하다. 키가 작아서 저기는 못 닦아. 저기 닦아볼까?
끝났다 하면 이제 뭐가 보이고.
끝났다 하면 보이고, 끝났다 하면 보이고. 후! 안에 좀 구경할까 이제? 이야, 여기 진짜 세차에 진심이신 곳이다. 또 DP를 이렇게 또 해놓으니까 있어 보이는데요?
아,
네. <laughs> 이게 인테리어가 중요하다고. 너무 좋아요. 여기 세차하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
네. 그 원래 그 비누칠하고 할 때 수세미가 있어요 따로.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아, 수세미가 있어요?
예, 요걸로 쓰시면 예.
네, 참.
타월도 이거 하나 저희 노란 색깔 타월 예, 같이 드리고 너무 고생하셨어요.
아, 타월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지금 <laughs> 이쁘다.
네? 더 크게 얘기해 주셔도 돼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새 차를 뽑았습니다. <laughs> 눈을 떴네. 애가 눈을 감고 있었는데.
막눈광이 돼버렸어.
이제 어디 가도 부끄럽지 않을 것 같아. <laughs> 아, <laughs> 예쁘다! 너 진짜.
이제 지나다닐 때 옷에 안 묻겠어요.
뭐야?
원래 이렇게 쓱 지나가면 막 먼지잖아요.
아, 먼지요? 이 비벼도 돼.
<laughs>
아무튼 오늘 일을 마쳤습니다. 큰 일을 마쳤고 여러분도 시간 좀 내서 세차하시면서 기분 전환도 하시면서 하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봄이니까 이제 우리는 다음에 봐요.
He loves to knit on Fridays. His hobby fills three hallways. You couldn't stop me, it's my new hobby. Hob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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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bby. He loves.